자, 그럼 계속해서 생각만 해도 불편한 나의 문자 실수담 긴 사연 만나보죠. 김형구님이 보내셨습니다. 그런 날 있잖아요. 갑자기 술이 땡길 때. 그날도 그랬습니다. 혼술을 하려다가 좀 외롭고 그래서 동네 친구들한테 문자를 하나씩 돌렸죠.
성재야 난데 나와라 여기 불광동 땡땡오프. 지, 진호야 난데 나와라. 병건아 난데 나와라 여기 불광동 땡땡오프. 용구가 난데 나와라 여기 불광동 땡땡호프.
그리고 잠시 뒤 의리의 백수 친구들이 한 명씩 나타나기 시작했죠.
야, 불러서 나왔다. 네가 쏘는 거지?
야, 내가 왜 싸? n분의 일이지. n분의 일이 국룰 아니냐? 자, 한잔해 한잔. 건배!
야, 나도 왔다. 근데 우리 둘뿐이야.
에이, 그럴 리가 있냐? 진호랑 용국이도 불렀어. 자, 일단 한잔해. 건배!
게임 하느라 바쁜데 왜 오라 카라야?
어, 왔냐? 야, 근데 우리 지난주에 봤잖아. 뭐야, 안 본지 너무 오래됐어. 뭉칠 때 됐어. 한잔해 한잔. 짠! 야, 근데 용국이 오늘따라 늦는다. 원래는 일 등으로 오는 놈인데. 에이, 모르겠다. 용국이 올 때까지 짠! 건배!
그런데 한참 뒤에 동네 친구 용국이 대신 동명이인의 대학 친구 용국이가 술집에 나타난 겁니다. 제가 문자를 잘못 보낸 거죠.
안녕? 오랜만이야. 나야 용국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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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국이구나. 그, 대학 졸업하고 우리 처음 보는 거지? 야, 여기 웬일이야?
웬일은? 정말 오랜만에 네가 나한테 문자했길래 궁금해서 나와봤지.
아, 그, 그렇구나. 아, 아 그래. 뭐 기왕 이렇게 된 거 내 동네 친구들하고 한잔 하자. <laughs> 아, 자, 자, 다 같이 건배. 어, 멀리서 온 용국이도 건배. 어.
같은 이름을 가진 친구가 있었는데 톡을 잘못 보냈고 결국 오랜만에 만난 대학 친구와 동네 친구들이 초면에 어색하게 술 한잔 했네요. 친절한 용국이 어색하다고 하신 분 있고, 잘못됐네.
<laughs> 맞아. 잘못됐다.
부른다고 오는 건 또 뭐냐. 그렇죠. 보통은 문자를 두세 번 주고받아야 정상인데 아마 둘 중 한 명의 배터리가 나가는 바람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닐까.
음.
네. 동명이인 친구에게 문자 잘못 보낸 적 있습니까?
아니, 없어요. 전 동명이인 친구들이 없어가지고.
음, 그렇죠.
음, 딱히. 음.
예.
이름이 같거나 비슷해서 헷갈리거나 특히 성만 치면 자동 완성이 되니까 선택을 잘못했거나 이런 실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육성재를 불렀는데 배성재가 온 격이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예, 그래요. 둘 다 좋잖아요. 예. 전지현 불렀는데 칠지연이 왔다. 아, 이게 딱 그런 스타일이죠. 자, 아무튼 문자라는 것은 디지털로 편하려고 자동 완성 기능에 의존하다 보니까 항상 뭔가 생기는 겁니다.
네.
네. 자, 어,